안녕하세요, 아키윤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컨텐츠로 돌아왔고요. 지금 보시면은 자동차에 소모품 삼 종 세트가 있습니다. 마침 저희 아내 자동차에 이것들을 교체할 때가 돼가지고 요걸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이 세 가지 소모품들은 이제 워셔액, 그리고 와이퍼, 그리고 에어컨 필터죠. 요것들은 여성분들도 굉장히 손쉽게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요것들을 엔진오일 교체할 때마다 가가지고 한꺼번에 정비를 받는데 이게 타이밍이 서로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굳이 뭐 일 년에 한 번 엔진오일 갈러 가는데 그때에 맞춰서 갈 필요가 없는 거죠. 언제든지 이제 상태가 안 좋아지면 갈아야 되니까요. 그리고 또 정비 업소에서 갈면 괜한 공임이 붙기 때문에 또 금액은 비싸질 수밖에 없고요. 이런 것들은 저렴한 가격에 구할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구매하셔서 필요하실 때마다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간단한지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와이퍼부터 갈아보겠습니다. 이게 와이퍼도 종류에 따라 다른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를 클립을 제끼고 그냥 요렇게만 빼주시면 돼요. 요렇게 빼주시면 요 갈고리가 나오거든요. 요 갈고리에 요걸 거는 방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근데 보통은 이렇지가 않고 지금 새로 교체하려는 요런 와이퍼들이 많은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를 껴서 껴 넣고 위로 쭉 잡아당기시만 하면 똑 소리가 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뺄 때는 요렇게 T자로 만드시면 요 아랫부분에 누르는 게 있습니다. 요거만 눌러서 그냥 요 아래로 제껴주시면 돼요. 제끼고 요렇게 빼고, 반대로 낄 때는 요렇게 껴서 톡, 요거를 누르는 게 중요합니다. 아까 요 방식은 이제 누르는 게 없고 요것이 이제 못 올라오게 막아주는 방식이고요. 그래서 끝이에요. 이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. 그래서 내려주면 되고, 보통 이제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작업을 하시다가 요 대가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서 똥 내려와 가지고 여기를 깨뜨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뭐 걸레 같은 걸 좀 대주시면 좋습니다. 이게 되게 굉장히 세요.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똑 해서 그냥 내려주시면 끝! 자, 그 다음은 이제 제일 간단한 요 워셔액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본네트를 열어야겠죠?
안쪽에 레버를 당겨서 열고, 뭐 차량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 보면은 요런 어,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 요걸 누른 상태로 어, 내부가 굉장히 지저분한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가까이 한번 봐주시면 워셔액은 항상 이렇게 뚜껑이 뭐 파란색이든지 좀 컬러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차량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창문에 물이 나오는 것 같은, 그래서 washer only라고 써있네요. 뭐 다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딱 보시면은 웬만한 차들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요 근방 어디에 항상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 열고 뚜껑을 열고 그냥 부어주시면 돼요. 제일 쉽죠. 자, 그래서 좀 흘러도 돼요. 이렇게 쭉 넣고 좀 멋있게 되려면 회오리 회오리. 근데 <laughs> 지금 기존에 워셔액이 많이 차 있어 가지고 지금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러면 뺄 때 잘 빼야겠네요. 네, 보시면은 기존에 워셔액이 많이 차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많이 들어가지가 않았습니다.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더 넣은 거고요. 그럼 두 가지가 굉장히 쉽게 끝났습니다. 와이퍼하고 워셔액. 네, 여러분, 그 다음은 바로 이 에어컨 필터입니다. 이 에어컨 필터는 뭐 종류별로 금액대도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굳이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다고 해요. 그냥 저렴한 거 사서 여러 번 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바로 한번 보실게요. 이제 현대 기아차들은 보통 요 글로브 박스 요 밑에 쪽에 이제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정확한 거는 유튜브 한번 찾아보시면 차량마다 정보가 많이 나올 거고, 지금 보시면 일단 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를 다 비워야겠죠. 그렇게 하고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하나 걸리는 걸쇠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얘를 이렇게 빼냈습니다. 그 다음 요 안쪽 옆에 보시면 요게 있고 반대편에도 하나가 더 있어요. 요거를 잘 빼내야 돼요. 요거 빼는 방식도 차량마다 조금씩은 다를 거예요. 근데 얘는 좀 어려운 축에 속해요. 잘 안 빠져요. 이 구조 자체가 좀 애매하게 돼 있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빼주시고요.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숙달이 되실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이제 완전히 이렇게 제껴져요. 그래서 세 가지를 뺀 거죠. 요 옆에 요거 양옆에 이제 잡아주는 것들. 네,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필터 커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뺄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. 그래서 요걸 눌러서 빼주시면, 그럼 바로 여기 하얀 거 보이시죠? 요게 바로 이제 에어컨 필터입니다. 한번 빼볼게요.
짜자잔. 요게 지금 빼낸 에어컨 필터고 새 거하고 비교를 해볼게요. 그냥 봐도 색깔이 엄청 차이가 지죠. 뒷면은 그나마 깨끗한데 윗면은 보시면 뭐 나뭇잎 마른 거부터 각종 먼지들이 다 껴있어요. 그래서 자주 교체하라는 겁니다. 네, 봉지를 제거했더니 완전 다르죠? 그 옆에 보시면 방향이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. 화살표 방향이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되게 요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그냥 뺐던 대로 다시 이렇게 껴주시기만 하면 돼요. 쭉 밀어 넣어 주시고요. 얘 껴주시고요. 다시 양옆에 뺐던 애들 다시 껴주시면 되고요. 이쪽도 껴주시면 되고, 마지막에 뺐었던 요 부분 똑 요렇게 껴주시면 끝이에요. 그냥 닫으면 끝. 네, 요렇게 해서 빠르게 소모품 삼 종 세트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